늦은 밤, 서울 여의도 금융가의 빌딩 숲은 잠들지 않는 불빛으로 가득합니다. 전광판 위를 쉴 새 없이 오가는 붉고 푸른 숫자들. 그 중에서도 유독 우리의 시선을 잡아끄는 숫자가 있습니다. 바로 원달러 환율입니다. 평온해 보이는 일상의 이면에서 우리가 사용하는 화폐의 가치는 보이지 않는 거대한 파도에 흔들리고 있습니다. 누군가에게는 해외 직구 물품의 가격이 몇천 원 오르는 사소한 문제일지 모르지만, 국가 경제라는 거대한 함선에 이 숫자는 생존을 결정짓는 나침반과 같습니다. 지금 전 세계는 총성 없는 전쟁 중입니다. 과거의 전쟁이 영토를 차지하기 위한 물리적 충돌이었다면, 현대의 전쟁은 기함 통화, 즉 달러를 중심으로 한 자본의 이동과 그 가치를 둘러싼 심리전입니다. 미국 연방준비제도의 입 한마디에 신흥국들의 통화 가치가 힘없이 무너지고 한 나라의 경제 주권이 통째로 흔들리는 광경을 우리는 목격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역시 이 거대한 소용돌이에서 자유롭지 못합니다. 달러는 우리의 통화이지만 그것은 당신들의 문제입니다. 1971년 미국 재무장관 존 코널리가 남긴 이 서늘한 문구는 50년이 지난 지금 더욱 날카로운 비수가 되어 돌아왔습니다. 기축통화라는 강력한 무기를 쥔 달러의 패권 앞에 원화는 과연 안전한 섬일까요? 아니면 고립된 외딴 성벽일까요? 우리는 오늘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보려 합니다. 지난 1997년 외환위기의 트라우마가 여전히 우리 사회 저변에 흐르고 있는 지금, 다시금 들려오는 경고음은 예사롭지 않습니다. 단순히 수입 물가가 오르는 현상을 넘어 국가의 신용도와 금리, 그리고 우리 집 안방의 자산 가치까지 송두리째 흔드는 이 거대한 환율 전쟁의 서막을 냉철하게 응시해야 할 때입니다. 경제는 심리라는 말이 있지만 그 심리를 움직이는 것은 결국 철저한 힘의 논리입니다. 압도적인 달러의 위세 속에서 한국 경제가 마주한 진짜 위기는 무엇인지, 그리고 우리는 왜 지금 이 현상에 주목해야만 하는지 그 긴박한 기록의 첫 장을 넘깁니다. 평온한 아침, 시장으로 향하는 사람들의 발걸음은 여느 때와 다름없어 보입니다. 하지만 마트 매대에 놓인 식재료 가격표에는 소리 없는 비명이 담겨 있습니다. 밀가루, 식용유, 그리고 수입 과일들, 이 모든 것의 가격을 결정하는 보이지 않는 손은 바로 환율입니다. 환율이 1.300 원을 넘어 1.400 원을 향해 치솟을 때 우리가 누리던 평범한 일상의 비용은 급격히 불어납니다. 이것이 환율 위기가 대중에게 전달되는 가장 첫 번째 신호, 즉 수입 인플레이션 습격입니다. 경제학자들은 이를 비용 인상 인플레이션이라 부르지만 서민들에게는 생계의 위협 그 자체입니다. 문제는 단순히 물가에 그치지 않습니다. 대한민국의 경제 구조는 에너지를 포함한 핵심 원자재의 90% 이상을 수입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달러 가치가 상승하면 기업들은 같은 양의 원유를 들여오기 위해 더 많은 원화를 지불해야 합니다. 이는 곧 기업의 영업이익 감소로 이어지고 생산 비용의 증가는 다시 소비자 가격을 밀어올리는 악순환을 만듭니다. 하지만 더 무서운 징후는 금융시장의 심장부에서 감지됩니다. 외국인 투자자들이 한국 주식과 채권을 팔아치우고 달러를 챙겨 떠나기 시작하는 순간 시장은 공포에 휩싸입니다. 한국 자산은 더 이상 매력적이지 않다는 판단이 서는 순간 자본의 탈출은 가속화됩니다. 이때 등장하는 지표가 바로 CDS 프리미엄입니다. 국가 부도 위험을 나타내는 이 수치가 요동치기 시작하면 국제금융사회는 한국을 위험군으로 분류하기 시작합니다. 겉으로는 멀쩡해 보이는 빌딩과 공장들이 즐비하지만 그 내부를 흐르는 혈액인 유동성이 메마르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시중은행의 외화 보유액에 의구심이 생기고 단기 외채의 만기 연장이 어려워진다는 소문이 돌기 시작하면 위기는 이미 문턱을 넘은 셈입니다. 1997년의 악몽을 기억하는 이들에게 지금의 환율 변동은 단순한 숫자의 변화가 아닙니다. 그것은 생존을 위한 경고등입니다. 거시 경제 지표들이 하나둘씩 적색등을 켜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대중은 여전히 설마라는 낙관론에 기대어 있을 때 위기는 가장 파괴적인 모습으로 우리 앞에 나타납니다. 그렇다면 왜 달러는 이토록 강력하며 전 세계의 자본은 왜 자석에 끌리듯 미국으로 향하는 것일까요? 그 기저에는 연방준비제도라는 거대한 설계자의 전략이 숨어 있습니다. 경제 충격의 작동 원리를 이해하기 위해선 먼저 금리와 환율의 상관관계를 들여다봐야 합니다. 미국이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 금리를 올리면 전 세계에 흩어져 있던 달러들은 더 높은 수익률을 찾아 본국인 미국으로 회귀합니다. 이를 달러 환류 현상이라 부릅니다. 이 과정에서 다른 나라의 통화 가치는 자연스럽게 하락합니다. 특히 한국처럼 소규모 개방경제 체제를 가진 국가는 이러한 거대 자본의 흐름에 속수무책으로 노출될 수밖에 없습니다. 한미 금리 격차가 벌어지면 투자자들은 상대적으로 저렴해진 원화를 팔고 달러를 삽니다. 원화 가치가 떨어지면 수출 경쟁력이 좋아진다는 과거의 공식은 이제 더 이상 통하지 않습니다. 글로벌 공급망이 복잡하게 얽힌 현대 경제에서는 원자재 수입 비용의 상승분이 수출 이익을 상쇄해 버리기 때문입니다. 더 나아가 환율 상승은 국내에 들어와 있는 외화 부채의 실질적인 규모를 키웁니다. 빌릴 때는 1.100원이었던 1달러가 갚을 때 1.400원이 되어 있다면 앉은 자리에서 30%의 빚이 더 늘어나는 셈입니다. 기업들은 부랴부랴 달러를 확보하려 들고 이는 다시 달러 수요를 부추겨 환율을 더 끌어올리는 자기실현적 예언의 늪에 빠지게 합니다.
이 메커니즘이 작동하기 시작하면 중앙은행의 외환보유액은 순식간에 바닥을 드러낼 수 있습니다. 환율 방어를 위해 시장에 달러를 풀지만 거대한 투기 세력과 자본의 흐름을 막기엔 역부족일 때가 많습니다. 이것이 바로 화폐 전쟁의 비정한 원리입니다. 실물 경제가 탄탄해도 금융이라는 혈관이 막히면 순식간에 괴사가 시작됩니다. 우리는 지금 그 혈관이 좁아지고 압력이 높아지는 현상을 목격하고 있습니다. 달러라는 기축통화가 부리는 이 잔인한 마술은 신흥국들에게는 늘 반복되는 재앙의 시나리오였습니다. 역사는 반복됩니다. 우리가 현재 겪고 있는 진통이 우리만의 특수한 상황이 아님을 알기 위해선 세계 지도를 넓게 펼쳐보아야 합니다. 가장 먼저 떠오르는 사례는 남미의 우량주였던 아르헨티나입니다. 한때 세계 10대 경제대국이었던 아르헨티나는 반복되는 페소화 가치 폭락과 하이퍼인플레이션으로 인해 국가 시스템이 붕괴되는 경험을 했습니다. 정치적 포퓰리즘과 방만한 재정 운영이 달러 패권의 파도와 만났을 때 한 나라의 중산층이 어떻게 몰락하는지를 아르헨티나는 처절하게 보여주었습니다. 터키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저금리 정책을 고수하며 시장의 신뢰를 잃은 결과 리라화 가치는 종이조각에 가까워졌고 국민들은 자국 화폐 대신 달러와 금을 쌓아두기 시작했습니다. 화폐에 대한 신뢰가 사라진 사회에서 경제활동은 마비됩니다. 베네수엘라는 더욱 극단적인 사례입니다. 석유라는 막대한 자원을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대외 신인도 하락과 통화 가치 통제 실패로 인해 시장에서 물건을 사기 위해 지폐를 무게로 달아 지불해야 하는 참극을 빚었습니다. 유럽이라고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2010년대 그리스 발 경제 위기는 유로화라는 단일 통화 체제 안에서도 국가 간의 펀더멘털 차이가 얼마나 치명적인 균열을 만들 수 있는지 증명했습니다. 이들 국가의 공통점은 외부 충격이 왔을 때 이를 방어할 수 있는 자국 화폐의 신용도가 낮았고 달러라는 거대 조류에 맞설 방패가 없었다는 점입니다. 반면 일본의 엔화나 유럽의 유로화는 상대적으로 안전자산으로 취급받아왔지만 최근에는 이들마저도 슈퍼달러의 기세에 눌려 맥을 못 추는 양상입니다. 특히 엔저 현상이 심화되면서 일본 경제조차 흔들리는 모습은 기축통화국이 아닌 국가들이 겪어야 할 고립의 공포를 단적으로 보여줍니다. 이러한 글로벌 사례들은 우리에게 엄중한 질문을 던집니다. 과연 한국의 원화는 이들 국가와 무엇이 다른가? 그리고 우리는 그들과 다른 길을 갈 준비가 되어 있는가 하는 질문입니다. 이제 시선을 다시 한국으로 돌려보겠습니다. 글로벌 환율 전쟁의 포화 속에서 한국 경제가 입는 타격은 매우 구체적이고 다각적입니다. 가장 먼저 반응하는 곳은 가계 부채의 현장입니다. 환율을 방어하기 위해 한국은행이 금리를 올릴 수밖에 없는 상황에 직면하면 1.900조 원에 달하는 가계 부채는 거대한 시한폭탄으로 돌변합니다. 대출 금리가 1%포인트 오를 때마다 가계가 추가로 부담해야 할 이자만 수조 원에 달합니다.
이는 곧바로 소비 위축으로 이어지고 내수 시장은 차갑게 식어갑니다. 부동산 시장 역시 직격탄을 맞습니다. 유동성이 축소되고 금리가 치솟으면 자산 가격의 거품이 빠지기 시작하며 영끌, 영혼까지 끌어모아 대출로 집을 마련한 젊은 세대들은 하우스푸어로 전락할 위기에 처합니다. 기업 부문도 심각합니다. 대기업들은 그나마 버틸 체력이 있지만 원자재를 수입해 가공하는 중소기업들은 환율 상승분을 납품 단가에 반영하지 못해 고사 직전에 내몰립니다. 특히 에너지 가격 상승은 한국 경제의 고질적인 약점인 무역수지 적자를 심화시킵니다. 수출로 먹고 사는 나라라는 타이틀이 무색하게 번 돈보다 원자재 대금으로 나가는 돈이 더 많아지는 구조적 결함이 노출되는 것입니다. 이는 다시 원화 가치를 떨어뜨리는 압력으로 작용합니다. 더 무서운 것은 심리적 고립입니다. 국제금융시장에서 한국이 신흥국, emerging market 취급을 받으며 자본 유출의 타깃이 될 때 국내 경제 주체들은 각자 도생의 길을 찾기 시작합니다. 부유층은 자산을 달러로 바꾸어 해외로 도피시키고 일반 서민들은 치솟는 물가에 지갑을 닫습니다. 경제의 선순환 구조가 파괴되는 것입니다. 1997년 외환위기 당시 우리가 겪었던 구조조정과 대량 해고의 아픔은 단순한 기억이 아니라 환율 권력이 작동하는 방식에 대한 경고입니다. 원화의 고립은 곧 대한민국이라는 공동체의 고립을 의미합니다. 세계 경제의 변방으로 밀려나지 않기 위해 우리는 지금 이 충격이 어디까지 닿을지 그 깊이를 가늠해 보아야 합니다. 위기가 고조될 때 시장의 시선은 자연스럽게 중앙은행과 정부의 대응으로 쏠립니다. 한국은행과 기획재정부의 24시간 모니터링 체제는 단순한 구호가 아닙니다. 이들에게 주어진 임무는 거대한 해일 앞에 모래성벽을 쌓는 것과 같습니다. 가장 강력한 카드는 외환시장 개입입니다. 환율의 변동폭이 비정상적으로 커질 때 중앙은행은 보유하고 있는 달러를 시장에 풀어 원화 가치를 방어합니다. 하지만 이는 양날의 검입니다. 외환보유액은 국가의 비상금이자 최후의 보루인데 이를 쏟아부었음에도 환율을 잡지 못하면 시장은 더 큰 공포에 빠집니다. 한국의 실탄이 떨어지고 있다는 신호가 포착되는 순간 투기 세력의 집중 공격 대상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정부는 심리적 방어선인 구두 개입과 함께 통화 스와프라는 우군 확보에 주력합니다. 통화 스와프는 비상시에 자국 화폐를 맡기고 상대국의 화폐를 빌려오는 계약으로 특히 미국과의 상시 통화 스와프 체결 여부는 시장의 신뢰를 좌우하는 핵심 열쇠입니다. 하지만 미국은 이를 철저히 자국 이익과 외교적 전략에 따라 결정합니다. 달러 패권의 질서 안에서 한국은 늘 을위 입장에서 협상 테이블에 앉아야 하는 숙명을 지닙니다. 동시에 정부는 재정 건전성을 유지하며 국가 신용도를 관리해야 합니다. CDS 프리미엄이 안정적으로 유지되도록 대외 건전성을 홍보하고 외국인 자금의 급격한 유출을 막기 위한 각종 세제 혜택과 시장 개방 조치를 단행합니다.
그러나 이 모든 대응은 국내 경기 침체라는 부작용을 동반합니다. 환율을 잡기 위해 금리를 올리면 서민들의 이자 부담이 폭증하고, 환율을 방치하면 물가가 치솟아 민생이 파탄납니다. 정부와 중앙은행은 지금 외줄타기를 하듯 정교하고도 고통스러운 결단의 순간들을 지나고 있습니다. 그들의 정책 결정 하나하나가 우리 주머니 속 화폐의 가치를 결정짓는 시대. 국가의 역량은 이제 그 어느 때보다 가혹한 시험대에 올라 있습니다. 거대한 경제적 해일이 몰려올 때 개인은 어떻게 스스로를 지켜야 할까요? 이제 각자 도생의 생존 전략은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환율 전쟁 시대의 개인 생존 전략 그 첫 번째 원칙은 자산의 다변화입니다. 원화로만 된 자산, 즉 한국 내 아파트나 원화 예금에만 모든 부를 집중하는 것은 위험한 도박이 될 수 있습니다. 전문가들이 자산의 일정 부분을 달러화 자산이나 금으로 보유하라고 권고하는 이유는 수익률 때문이 아닙니다. 그것은 일종의 경제적 보험입니다. 원화 가치가 폭락하는 위기 상황에서 달러 자산은 가치가 상승하여 전체 자산의 하락분을 상쇄해주기 때문입니다. 미국 국채나 글로벌 우량주에 대한 간접 투자가 개인들에게 보편화된 것도 이러한 생존 본능의 결과입니다. 두 번째는 부채의 체질 개선입니다. 변동금리 대출은 환율 변동에 따른 금리 인상 직격탄을 맞습니다. 고정금리로 전환하거나 감당 가능한 수준으로 부채 규모를 줄이는 선제적 대응이 필요합니다. 또한 소비 패턴의 변화도 수반되어야 합니다. 수입 물가 상승이 장기화될 것으로 예상될 때 불필요한 외화 유출을 줄이고 가계의 현금 흐름을 보수적으로 운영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생존 전략은 정부의 문해력을 높이는 것입니다. 연준 의장의 발언 한마디, 국제유가의 변동, 미중 갈등의 양상이 내 집 앞 마트의 물가와 어떻게 연결되는지 이해해야 합니다. 위기는 준비되지 않은 자에게는 재앙이지만 흐름을 읽는 자에게는 자산의 재편을 꾀할 기회가 되기도 합니다. 1997년 위기 속에서 부를 쌓은 이들과 무너진 이들의 차이는 결국 대비에 있었습니다. 국가가 나를 온전히 지켜줄 것이라는 막연한 낙관론을 버리고 냉정하게 시장의 신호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원화의 고립이 심화될수록 개인은 더 넓은 글로벌 관점에서 자신의 경제적 영토를 확장해야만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긴 시간 동안 우리는 달러라는 거대한 태풍과 그 소용돌이 속에 놓인 원화의 위태로운 현실을 살펴보았습니다. 다큐멘터리를 마무리하며 우리가 가슴에 새겨야 할 사실은 명확합니다. 환율은 단순히 숫자의 높낮이가 아니라 한 국가의 국력과 신뢰를 대변하는 성적표라는 점입니다. 미국의 달러 패권은 당분간 흔들리지 않을 견고한 성벽처럼 보입니다. 그 성벽 밖에서 원화라는 작은 돛배를 탄 우리는 때로는 거친 파도에 휩쓸리고 때로는 고립의 공포를 느낍니다. 하지만 기억해야 합니다. 위기는 늘 구조적 취약성을 파고들지만 동시에 우리에게 혁신과 체질 개선의 기회를 강요하기도 합니다. 1997년의 고통이 우리 경제의 투명성을 높였고 2008년의 금융위기가 외환보유액의 중요성을 일깨웠듯 지금의 환율 전쟁 역시 우리에게 더 단단한 경제적 방파제를 쌓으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정부는 정교한 정책으로 시장의 신뢰를 사고, 기업은 독보적인 기술력으로 달러를 벌어들이며, 개인은 현명한 자산 관리로 스스로를 보호해야 합니다. 이 세 바퀴가 맞물려 돌아갈 때 비로소 원화의 고립은 끝이 나고 우리는 글로벌 경제라는 거대한 바다에서 당당히 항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 창밖의 환율 전광판은 여전히 요동치고 있습니다. 그 숫자들이 보내는 경고를 외면하지 마십시오. 경제적 문맹은 가장 위험한 빈곤이며 준비된 대응만이 다가올 더 큰 폭풍우를 견뎌낼 유일한 수단입니다. 달러의 패권에 굴복할 것인가, 아니면 그 질서 안에서 새로운 기회를 포착할 것인가. 선택은 이제 우리의 몫으로 남았습니다. 차가운 지표와 숫자의 이면에 숨겨진 뜨거운 생존의 법칙을 이해할 때 우리는 비로소 이 거대한 전쟁의 마침표를 희망으로 찍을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나눈 고민이 당신의 소중한 자산과 미래를 지키는 작은 등불이 되기를 바랍니다. 거시적인 경제 담론에서 잠시 시선을 돌려 우리 곁에 있는 평범한 이웃들의 삶을 들여다봅니다. 환율이라는 거대한 파도는 서울의 화려한 마천루뿐만 아니라 골목상권의 작은 식당과 지방의 중소공장들까지 가차없이 들이칩니다. 경기도 외곽에서 작은 정밀 기계 부품 공장을 운영하는 박 대표의 하루는 달러 환율을 확인하는 것으로 시작됩니다. 원자재를 들여올 때 결제하는 건 달러인데 납품하고 받는 건 원화입니다. 환율이 100원 오르면 앉은 자리에서 수천만 원이 허공으로 사라지는 셈이죠. 그에게 환율은 단순한 지표가 아니라 직원의 월급이자 자녀의 등록금, 그리고 평생 일궈온 일터의 생존권입니다. 환율 상승은 이처럼 수출입 최전선에 있는 중소기업들의 수익성 악화라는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합니다. 대기업처럼 환리스크를 관리할 전문 인력도 해지, 헤지, 수단도 부족한 이들에게 급격한 환율 변동은 재난과 다름없습니다. 이는 곧바로 고용시장의 위축으로 이어집니다. 인건비를 감당하지 못한 공장들이 가동률을 줄이거나 폐업을 선택하면서 숙련된 노동자들이 일자리를 잃고 지역 경제는 침체의 늪에 빠집니다. 우리가 마시는 커피 한 잔, 매일 먹는 식단의 식재료, 심지어 이동수단인 자동차의 연료까지 달러의 영향권 밖에 있는 것은 단 하나도 없습니다. 서민들이 느끼는 실질 소득의 감소는 통계청의 숫자보다 훨씬 뼈아픕니다. 월급은 제자리인데 물가만 치솟는 스태그플레이션의 그림자가 우리 머리 위를 지나고 있는 것입니다.
환율 전쟁의 가장 잔인한 면모는 이처럼 가장 방어력이 약한 곳부터 무너뜨린다는 점에 있습니다. 거창한 패권 다툼의 결과가 누군가에게는 오늘 저녁 식탁의 반찬 가짓수를 고민해야 하는 현실로 다가오는 것. 이것이 우리가 원화의 고립을 방관해서는 안 되는 가장 절박한 이유입니다. 경제 위기의 징후가 짙어질 때 금융시장에서는 신뢰의 붕괴라는 무서운 현상이 나타납니다. 그 중심에는 국가 부도 위험을 나타내는 CDS, Credit Default Swap 프리미엄이 있습니다. CDS 프리미엄은 쉽게 말해 국가가 발행한 채권이 부도날 경우를 대비해 지불하는 보험료와 같습니다. 평상시에는 미미한 수준을 유지하지만 대외 건전성의 균열이 생기면 이 수치는 수직 상승하기 시작합니다. 국제금융시장의 큰손들은 이 수치를 보고 자본을 회수할지 혹은 더 강력한 공매도를 퍼부을지 결정합니다. 대한민국은 과거 1997년 외환위기 당시 기초 체력이 튼튼하다는 정부의 말만 믿고 있다가 이 CDS 프리미엄의 폭등과 함께 순식간에 국가 파산의 문턱까지 갔던 아픈 기억이 있습니다. 당시 원화 가치는 하루아침에 반토막이 났고 시중은행들은 달러를 구하지 못해 해외 지점들이 줄줄이 폐쇄되는 수모를 겪었습니다. 지금 우리가 주목해야 할 지표는 또 있습니다. 바로 외환 유동성 커버리지 비율입니다. 은행들이 갑작스러운 달러 인출 사태에 대비해 얼마나 충분한 달러 현금을 보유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이 지표는 금융 시스템의 최후 보루와 같습니다. 만약 원화 고립이 심화되어 국내 금융기관들이 국제시장에서 달러를 조달하기 어려워진다면 25년 전의 악몽은 언제든 재현될 수 있습니다. 유동성이 메마른 시장은 마치 산소가 부족한 밀폐된 공간과 같습니다. 불꽃 하나만 튀어도 거대한 폭발로 이어질 수 있는 일촉즉발의 상황. 정부가 매달 발표하는 외환보유액 수치 이면에는 이처럼 살얼음판을 걷는 금융사들의 사투가 숨겨져 있습니다. 숫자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숫자를 해석하는 눈이 흐려질 때 위기는 현실이 됩니다. 우리는 지금 우리 경제의 혈관 속에서 흐르는 달러의 양과 그 속도를 냉정하게 점검해야 합니다. 자본의 이동은 빛보다 빠르고 신뢰의 상실은 그보다 더 빠르기 때문입니다.